여름이 되면 괜히 더 피곤하고 입맛도 없고 머리까지 띵하죠. 갑자기 배가 아프다거나 감기처럼 으슬으슬한 날도 생기고요. 이럴 때 뭘 먹어야 몸이 버틸 수 있을까요? 바로 과일입니다. 그냥 달고 시원한 게 아니라 몸을 지켜주는 진짜 과일들 이야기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일. 탈수와 열사병엔 수박. 여름엔 물 많이 마시라고 하죠. 그런데 매번 물만 마시기엔 지루하잖아요. 그럴 땐 수박. 수분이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땀으로 빠져나간 전해질까지 보충해주는 천연 이온 음료 같은 존재예요. 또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있어 몸 안염증을 줄여주는 역할도 해요. 입에 달고 시원한데 몸속까지 시원하게 해주는 과일이죠. 소소한 팁. 씨를 그냥 뱉지 마세요. 수박씨에도 아미노산이 있어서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답니다. 이. 냉방병엔 파인애플. 에어컨 하루 종일 쐬면 몸이 으슬으슬해지죠? 특히 장이나 위처럼 안 보이는 곳들이 더 민감해져요. 파인애플은 브로멜라인이라는 소화효소 덕분에 속이 더부룩할 때 특히 좋고요. 차가운 몸을 살짝 데워주는 느낌도 있어요. 비타민씨도 듬뿍이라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되죠. 생활 팁. 통조림보단 생과일로 드세요. 효소는 열에 약해서 통조림에는 거의 없거든요. 삼. 식중독 예방엔 블루베리. 덥고 습한 날씨엔 음식도 금방 상하고 장도 예민해지죠. 특히 밖에서 뭔가 사 먹은 날 속이 뒤틀릴 때 많으실 거예요. 블루베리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있어서 세균과 싸우는 면역세포를 도와줘요. 장 건강에도 좋아서 식중독 예방에 제격이죠. 소소한 팁. 생블루베리도 좋지만 냉동 블루베리도 좋아요. 효능은 비슷하니까 간식처럼 챙기기 편해요. 사. 피부 트러블엔 키위. 여름에는 땀이 많아져서 트러블도 더 잘 생겨요. 여드름, 땀띠 심하면 습진까지. 키위는 비타민씨가 엄청 풍부해서 피부 회복에 큰 도움을 줘요. 또한 식이섬유도 많아서 속부터 맑아져요. 생활 꿀팁. 노란 키위는 더 달고 비타민씨도 많지만 녹색 키위가 당은 적고 식이섬유가 더 많아요. 입맛과 목적에 맞게 골라보세요. 오. 면역력 떨어질 땐 망고. 더위에 지치면 몸이 금세 축 처지죠. 이럴 때 망고 하나면 기분도 에너지도 한 번에 올라가요. 망고에는 비타민 A, C, E가 골고루 있어서 면역력 강화, 피부 보호, 피로 회복까지 도와줘요. 눈 건강에도 좋아요. 작은 조언. 공복엔 혈당이 빨리 오를 수 있으니 식후에 먹는 게 더 좋습니다. 육. 장트러블엔 바나나. 냉커피, 냉면, 아이스크림.
여름엔 찬 음식 너무 자주 먹게 되죠. 그러다 보면 장이 예민해지고 설사나 복통이 따라올 수 있어요. 바나나는 위에 부담이 적고 펙틴이란 성분이 설사를 완화해줘요. 게다가 칼륨도 풍부해서 탈수 예방에도 good. 주의할 점. 너무 잘 익은 바나나는 당이 많아지니 혈당 조절이 필요하신 분은 주의해주세요. 칠. 무기력할 땐 체리. 기운 없고 잠도 잘 안 오고 그럴 때 체리가 정말 좋아요. 체리는 멜라토닌이 들어있어서 잠 잘 자게 도와주고 회복력도 높여줘요. 철분도 많아서 빈혈 예방에도 도움돼요. 보관 팁. 체리는 빨리 먹는 게 좋아요. 냉장 보관도 삼 일 이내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름 과일 먹는 꿀팁. 과일은 하루 이에서 삼 번, 한 번에 한 줌 정도가 좋아요. 아침엔 수분 많은 과일, 저녁엔 숙면 돕는 과일. 아무리 좋아도 너무 많이 먹는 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여름에 무기력하고 자꾸 아픈 이유, 사실은 작은 부족함에서 시작돼요.